어? 우리 친구가 달라졌어요. 어떤 친구가 달라졌나? 우리 성경을 한번 볼까요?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 말씀이에요. 어? 예수님이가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라고 누가 말하고 돌아다녔대요. 우리 한번 볼까요? 누가 그랬는지? 응. 어머, 누구야? 다쳤어. 머리에 이렇게 피를 흘리고 누워있네. 응? 누가 돌에 맞았나 봐. 어떻게 하지? 이 사람은 스데반 집사님이라는 분이에요. 어, 우리 교회도 집사님 많은데? 네. 그래요. 이분은 스데반 집사님이에요. 그런데요, 스데반 집사님이요, 돌에 맞아서 머리에 피를 흘리고 누워 계세요. 왜 그럴까요? 따라해보자. 전도사님 따라해봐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 무, 정말 무서워요. 누가요? 누가요? 사울이요. 따라해보자. 사울이요. 사울이 무섭대요. 사울은요, 이분이 사울이에요. 사울은요, 예수님을 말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을 믿어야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내가 잘못한 거, 우리가 잘못한 거 다 용서해 주신 분이에요. 라고 말하고 돌아다니면 아간이처럼 스데반 집사님처럼 돌에 맞아서 죽어야 한대요. 감옥에 끌려가야 한대요. 사울이 그렇게 시켰어요. 명령을 내렸어요. 사울을 볼 때마다 무서워요, 무서워요. 사울이 무서워요. 모두 모두 조용히 예수님을, 예수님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전도사님 따라해 볼까요? 사울이, 사울이 길을 가는데 하늘에서 빛이 내렸어요. 아우, 눈부셔. 아우, 눈부셔. 사울아, 사울아. 응, 우리 친구도 해줘야지. 사울아, 사울아.
누구세요? 누구세요? 나는 예수란다. 헉! 사울이요. 그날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야지. 나는 예수가 싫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 스데반처럼 저렇게 돌을 던져서 죽일 거야. 다 꽁꽁 묶어서 감옥에 가둘 거야. 그날도 사, 사울은 그렇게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눈부신 빛이 사울을 비췄어요. 그리고서는 사울아, 사울아 부르는 거예요. 사울이 깜짝 놀랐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그랬죠. 음성이 들렸어요. 나는 예수다. 이제 나를 그만 핍박하고 내 이름을 온 땅에 전파하여라. 헉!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돌에 던져 죽게 하고 꼭꼭 묶어서 감옥에 가둬야 되는데, 어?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예수님의 목소리를 들었어요. 그래서 뭐라고 했을까요? 만나는 사람마다 전하기 시작했어요. 어? 내가 분명 들었어. 예수님께서 나에게 사울아, 사울아 내 이름도 불러줬고 돌아다니면서 예수님 나의 이름을 전하여라. 내가 분명 목소리를 들었어. 사울이 바뀌었어요. 돌아다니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야. 어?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저 사람은 예수님을 말하는 사람들은 다 꼭꼭 묶어서 감옥에 가두기도 했던 사람인데 사울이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라고 외치고 다녔어요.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사울은 모든 것을 다 버려두고 세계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예요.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다녔어요. 예수님을 말하고 다녔어요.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겠어요? 네. 정말? 그러면 전도사님이 지금 말한 사울 아저씨가 바울이 되어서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했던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동영상을 통해서 보여줄 거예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누구세요?
나는 예수다. 이제 나를 그만 핍박하고 온 땅에 내 이름을 전파하여라.
예수님을 만난 바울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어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응? 아니, 갑자기 왜 저래? 어제까지만 해도 교회를 핍박했었는데.
바울은 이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복음 전파를 위해 사용했어요.
최고의 성경학자 가말리엘 선생님께 배운 지식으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할게요. 히브리어는 물론이고 헬라어도 잘하니까 이방인 전도를 잘할 수 있어요. 로마 시민권은 아무나 못 가지죠. 전도하다 위험해질 때 이걸 사용해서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거예요.
바울은 죽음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했어요. 세 차례에 걸친 전도 여행은 무려 이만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였어요. 그 결과 수많은 교회들이 세워졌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도 교회를 돌봤어요.
비록 몸은 묶여있지만 편지로 교회를 격려할 수 있지.
이런 편지들이 모여 신약 성경의 절반을 이루었어요.
우와, 읽을 때마다 은혜스러워. 모든 성도들과 돌려가며 읽어야겠어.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마침내 순교했어요.
이것이 저의 사명이에요.
어? 사울 아저씨가 이제는 바울로 변해서 돌아다니면서 전하기 시작하고 편, 감옥에 갇혀서 편지도 써서 어, 편지도 써서 전해주기도 하고 그랬어요. 지금의 그 편지가 우리가 보는 성경책이에요. 우와, 신기하죠? 어, 우리 친구들도 사울 아저씨가 바울 아저씨로 바뀌어서 예수님 믿으라고 말하고 돌아다녔는데 우리 친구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아까 약속했지요? 말했지요? 어, 그래요. 그러면 저는 나는 어떻게 하지? 나는 음, 용기가 없어서 친구한테 말할, 말하기가 조금 음, 용기가 필요해. 어떻게 하면 나도 바울 아저씨처럼 친구한테 예수님을 믿으라고 말할 수 있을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요? 용기를 내요. <laughs> 그래요. 용기를 내기 위해서 먼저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 저도 바울 아저씨처럼 용기를 주세요. 기도할 수 있겠어요? 또 저는요, 엄마랑 집에서 성경 공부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듣고 친구한테 말할 수 있어요. 또 어, 저는요, 집에서 찬양도 할 수 있어요. 난 할 수 있어요. 난 할 수 있어요. 영과 진정으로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또 어, 저는요 이제요 바울 아저씨처럼 어, 어, 무거운 거 들고 가는 친구들을 만나면 같이 들어주면서 친구야 무겁지? 내가 도와줄게 하면서 나는 여기 주님 사랑하는 교회 유아부 다니는데 너는 예수님 믿니? 라고 말할 수 있겠어요? 네. 오, 정말이요. 그리고 또 할 수 있어요. 치카치카 하면서 건강하게 바울 아저씨처럼 씩씩하게 돌아다니면서 만나는 친구들마다 유치원에서나 어린이집에서나 놀이학교에서도 씩씩하게 다니면서 말할 수 있어요. 친구야, 나는 교회 다니는데 예수님이 나를 이만큼 사랑해 주시는데 너도 예수님이 너도 사랑해. 그러니까 교회 가서 같이 예배 드리면 너무너무 예수님께서 좋아하실 거야. 기뻐하실 거야. 말할 수 있겠어요? 네. 그래요. 우리 친구들 중에 저는요, 음, 이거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 어, 우리 은빈이는 어떤 거 할 수 있어요? 나와서 짚어봐요. 나와서 떼어봐요. 은빈이가. 은빈이가 나와서 어떤 거 할 수 있어요? 떼어봐요. 어떤 거? 짚어요. 떼어봐요. 이거 할 수 있어요. 치카치카해서 씩씩하게 건강하게 해서 잡아요. 이거 잡고 여기 잠깐 서 있어요. 그러면 우리 지윤이가 씩씩하게 나왔어. 우리 지윤이는 여기 중에서 어떤 거 할 수 있어요? 음, 기도할 수 있어요. 와, 그래요. 기도할 수 있어요. 또 누가 할 수 있어요? 우리, 그래요. 우리 건우가 어떤 거 할 수 있어요? 어, 나는 생각할 수 있어요. 생각하면서 어, 바울 아저씨처럼 말할 수 있어요. 또 누가 할 수 있어요? 오, 그래요. 우리 서연이가. 서연이 친구 도와줄 수 있어요? 도와주면서 말할 수 있어요. 또 우리 우리 호준이, 호준이 엄마랑 말할 수 있어요? 또 우리 그래요. 우리 와, 찬양할 수 있어요. 그래요. 우리 한번 바울 아저씨처럼 저도 할 수 있어요. 용감하게. 바, 사울 아저씨가 바울로 바뀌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이제 바, 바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고백하는 찬양을 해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바울 아저씨처럼 그렇게 한번 해봐요. 준비. 크게 불러봐요. 우리 한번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아, 그래요. 박수.